어제까지 우리가 에스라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말라기 말씀을 함께 묵상할 텐데요. 에스라의 부흥운동 이후에 느헤미야가 등장해서 삼 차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축하고 에스라처럼 다시 한번 종교개혁을 단행하는데요. 느헤미야로부터 시작되었던 신앙개혁 운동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동안 선지자들이 약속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은 멀어져만 가는 것 같고 여전히 예루살렘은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언약에 대한 의심이 시작되었고 신앙생활에 나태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약 백오십 년이 지났습니다. 비씨 삼백 년경에 하나님께서는 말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 말라기는 구약의 마지막 성경이고 구약의 마지막 역사입니다. 이 말라기를 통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질문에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우리나라 성경에는 경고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강한 표현으로 번역이 되었는데요. 실제로는 하나님의 선포하신 말씀이다 정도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는 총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섯 가지 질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여섯 가지 질문에 대해 상세하게 대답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질문에 일일이 응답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아직 하나님의 응답의 때가 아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기다려야 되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데 우리가 귀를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듣고 싶은 말을 들을 때까지 그냥 귀를 막고 있는 것이죠. 이미 듣고 싶은 말은 내 마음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 말이 아니면 듣지 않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할 때는 겸손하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하나님을 심판하듯 질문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께 질문한다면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죠. 사랑 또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엇으로 사랑하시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말을 하는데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셨습니까? 라는 것이죠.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 말씀은 내가 여전히 지금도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에 풍요로움을 주는 그러한 사랑이죠. 부자가 되는 것, 좋은 직장을 얻는 것, 가정을 이루고 좋은 자녀를 낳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에 풍요로움을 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이 절 하반절부터 사 절의 말씀에 이르기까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에서가 장자입니다. 이 당시에 장자라는 것은 상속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삭의 장자 에서가 마땅히 그 신앙을 물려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사랑하시죠. 무엇보다 에서는 한 민족을 이루고 그 민족을 리드할 수 있는 훌륭한 리더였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소위 말하는 마마보이였죠. 전쟁이 중요했던 이 시기에 한 민족의 대표라면 누가 되어야 될까요? 마땅히 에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사랑하시고 에서를 미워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택받기 합당한 에서가 아니라 약해 빠진 야곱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받을 사랑을 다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그 사랑에 감격하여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을 위해 생명을 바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그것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가 없을 것입니다. 혹시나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구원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구원의 기쁨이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이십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네가 정한 값은 스무 살로부터 예순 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오십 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삼십 세겔로 하며 다섯 살로부터 스무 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이십 세겔로 하고 여자면 열 세겔로 하며 일 개월로부터 다섯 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다섯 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삼 세겔로 하며 예순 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십오 세겔로 하고 여자는 열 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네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정한 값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오십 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이십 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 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제삼십사 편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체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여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제십 장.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디도서 제일 장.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좋은교회, 좋은TV.